저 여성분 안녕하십니까? 어차피 얼굴 안 나오시고 패션 방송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패션 너무나 좀 잘 꾸몄다는 것을 인지하고 계신가요? 혹시 저기 좀 잠깐만 좀 멈춰가지고 조금만 인터뷰를. 예, 김종서가 부르네요. 대답 없는 너. 예, 감사합니다. 이제 난 누구의 예, 가슴에 안겨서 아픔을 얘기해야 하는가. 여성분 안녕하십니까? 음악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제 귀가 안 내 귀가 안 들리시나요? 꺼져 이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출발! 남자친구와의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네. 한 달?
한 달.
네.
한 달 이내 자기가 우리 1박 2일 여행 갈기로면
뭐 일주일, 이주일 뭐 상관없는데? 사귀기 전도 괜찮고. 사귀기 전도 괜찮고.
사귀기 전에도 뭐 마음만 맞으면 충분히 갈 수 있다는 말씀을.
네. 네네, 그렇죠.
아, 여러분들 댓글 갑자기 배운 여자라고 <laughs> 배운 사람이라고.
아, 신여성이에요, 신여성 여러분.
저희가 원했던 답변입니다.
예.
사귀기 전에도 상관없다.
<laughs>
우리가 지금 같으면 맞잖아요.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마음만 맞으면 언제든 거사를 치를 수가 있죠.
그쵸.
그럼요.
<laughs> 그쵸.
그렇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또 가시기 전에 PT를 하신 분이니까 다리 근육 한번 괜찮아요.
네.
살짝 한번.
네. 아니, 내 엉덩이를 가리고 와가지고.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남자친구와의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한 달.
한 달 뒤에는 갈 수 있다. 한 달 이내 가자고 하면 아, 자기야 아직 우리 일러.
응.
아직 일러.
네.
만약에 자기야 우리 한 달 다 된 것 같은, 아니야 아직 29일이야 이틀 더 기다려, 이런 거잖아 지금.
<laughs> 아니, 뭐 그런 건 딱히 없는데, 통상, 예, 뭐 한 달?
그래도 한 달 정도는, 한 달 정도는, 아 그렇죠.
예.
본인의 경험을 여쭤봤을 때 본인은 언제쯤에 가셨는지 한번.
네?
본인은 언제쯤 가셨는지 사귀고 나서 혹시 어디 가셨나 1박 2일 여행으로.
제가 한 달
이런 거 물어보자 한번. 예.
대답하는 이상한 제가 저 홍콩 갔는데, <laughs> 진짜 홍콩으로 갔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네.
예, 저도 진짜 홍콩이라고 믿고 있어요. 왜요? 아, 왜 웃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니요, 저도 이분이 더 이상하시네?
네. 아,
당연히 왜 외국 마카오 옆에 있는 홍콩 갔겠죠.
네, 맞,
아, 왜 본인이 웃으세요? 예.
네, 여튼.
당연히 그 홍콩이겠죠. 뭐 다른 홍콩이 또 있나요? 여러분 뭐 다른 홍콩이 있나요? 저는 뭐 홍콩 하면 마카오 옆에 있는 홍콩밖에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다른 홍콩이 있나요, 여러분들? 아, 아무튼 홍콩 가셨구나. 홍콩 가서 홍콩 간, 아, 그건 아니죠. 아무튼 홍콩 가셨다 말씀을. <laughs> 너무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남자친구가 만약 여행을 가자고 하는데 그 시기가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허락해 주겠다. 요런 시기.
100일?
아, 100일 정도면 이제 열어줄게, 이런 느낌.
그러니까 100일은 조금 뭐라 해야 되죠? 좀 특별하니까.
그리고 또 100일까지는 또 우리가 좀 참자. 그때까지.
참자는 뭐야?
그럼 그전에도 뭐 충분히.
아니,
아, 아무튼 1박 2일은 좀 특별, 1박 2일 여행은 특별하니까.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 오케이. 나는 그래도 남자친구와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세 달?
아, 한 100일 정도까지는 기다린다. 그 전에는 여행 안 된다. 잠깐, 지금 표정이 약간 지금 여러분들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금.
아유.
자, 갑니다. 자, 출발 현수.
구독, 좋아요.
자, 남친과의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네?
혹시
아니, 저 가본 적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예, 대학생 성인이시죠?
네, 성인이에요.
그렇죠. 갑자기 성인이라니까 앞머리를 갑자기.
아니.
자, 남자친구와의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그래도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하시는 본인만의 기준 한번 들어볼게요.
네. 기준?
예.
100일?
아, 100일 전까지는 안 된다.
아니, 가도 뭐 아무것도 안 하면은 괜찮.
100일 때는 아무거나 하겠다.
아니, 그거
<laughs> 100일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되지만 100일 후에는 아무거나 다 하겠다라는 본인이 방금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니에요, 저 이제
100일 정도만 되면 그래도 좀 약간 이제 마음의 문을 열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완전히는 아니고 조금.
<laughs> 자, 갑니다. 출발 현수!
구독, 좋아요.
남자친구와의 1박 2일 여행 사귀고 나서 며칠 뒤에는 갈 수 있다.
일주일이라고?
아, 자, 일주일 하고 뭐야? 지금 방금 속으로 야, 일주일을 하고 이렇게.
그럼 나는
어? 아, 자, 솔직하게.
일주일?
일주일? 내가 아는 사장님 아닌데? 어? 내가 아는 사장님 일주일 아닌데 이거?
일주일, 일주일.
사귀기 전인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아는 우리 골든레이 사장님은 사귀기 전에 가는데 이분은?
아니, 거기까지 소문났어요?
어?
거기까지 소문났어요?
야, 여기까지 소문 안 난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여기 100일, 옆에 분은요?
나 1년? 1년? 아니, 나는 혼자 순결.
어? 야, 지가 말하고 지가 없는 거 봐. 자기가 생각해도 얼탱이가 없는 거지, 그렇지.
혼전 순결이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귀기 전에 갈 수 있고, 여기는 이제 100일 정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안녕! 오케이, thank you. 출발! 혹시 연예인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계속 연예인 올라오길래. 소희 혹시?
아니요. 네?
연예인 소희?
아니에요. <laughs>
그래? 소희세요, 혹시?
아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 소희 아는데, 보시면 이렇게 딱 보시면 여러분들 보시면 운동하는 느낌이 확 나죠? 아, 윤이나님이세요? 그러면 잘 됐네. 혹시 저 누군지 아세요?
네? 아, 몇 번 본 것 같아요.
저 누군지 아세요? 저 현수라고.
아, 네네네.
예, 현수라고. 아, 윤이나님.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아, 병원에 어떤?
네. 아, 저 수액 주사 맞으러.
아, 의사로 가신 게 아니고 환자로 가시는 거구나.
네, 환자로.
아, 저는 의사로 가시는 건 줄 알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 맨날 밤새고 이제 그러니까 밤에 새벽에 방송하고 그러니까 면역력 때문에 그 비타민 주사 같은 거 맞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아, 근데 여러분들 그 역캠 분들이 또 이제 새벽에 방송 많이 하시니까 이 밤낮이 또 바뀌면 이렇게 또 약간 이 몸에 뭔가 그런 넣어줘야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나처럼 균형 잡힌 몸매를 만들려면 하루에 요거만 하더라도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하시는 거.
아.
짧게 한번.
치킨을 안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렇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치킨을 안 먹으면 됩니다.
휴대폰에 있는 모든 여기요 배달의 민족을 다 지우면 됩니다.
네네네. 어플을 그냥 지워버려야 돼요.
어플 자체를 다 지워버리고 집에 있는 모든 브로마이드에 있는 그 동네 맞잖아요.
네, 어플 그쵸. 채식으로 바꾸면 됩니다.
창신 1호점, 그럼요. 논현 2호점 다 바꾸세요.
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인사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딱 봐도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 그런 느낌 딱 나십니다. 운동하시는 분 맞으시죠? 여성분 운동하시는 분이 아닌데 이런 거 되게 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운동하시는 분 맞으시죠?
네.
솔직하게?
아니,
원래 뭐 하시는 분인지 한번.
저는 그냥 직장인이에요.
아, 직장인이세요?
네.
운동하고 오신 것도 아니세요 지금?
아니,
혹시 회사 출근 복장이 이건가요 지금?
<laughs> 아니요.
출근을 이렇게 하시나요?
<laughs> 너무 썩었는데.
키가 몇이세요? 실례지만 키가?
저 73이요.
원래 그냥 일반 직장인이세요? 아니면 뭐 직업 자체가 약간 뭐 서비스 업종이라던가?
아니요, 저는 그냥 일반 직장 갤러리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갤러리.
네.
혹시 뭐 얘기하면 제가 알 법한 그 삼성계 그쪽, 혹시 삼성 계열의 그, 예, 혹시 그쪽?
아니요, 그냥 <laughs> 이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쪽은 아니시고.
네, 여기 동네에 있는 갤러리.
그러면 일단 직업 자체가 약간 그림과 좀 관련된, 원래 미대.
네. 네, 네.
아, 미대 여러분들 이분이 제가 봤을 때는 그 헬스장 가가지고 붓을 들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붓과 팔레트를 들고 이렇게 운동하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떠올린 사람은 이제 그 신혜라고,
시네? 네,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 저기 누구냐 알렉스랑 같이 이렇게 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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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결 들어본 적 있지 않았어 혹시?
우와, 그게 좋아요.
조혜련 어떤가요? <laughs> 조혜련, 예.
저희랑 좋아.
<laughs> 좋습니다. 그럼 지금 올라온 것 중에서 혹시 뭐 본인 좀 들어보셨던 거?
보라.
보라.
<laughs> 욕먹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아니, 괜찮아요.
보라.
뭐 보라 도리도 있고 뭐 많은데요.
네, 그냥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해주니까.
아, 보라 좀 닮았다는 말씀을 좋습니다.
네.
남자친구와의 예.
아, 가까이 오니까 리스테린 향기가 나네.
아, 제가 방금 양치자 와가지고, 예.
네.
뭐라도 해야죠, 예.
아, 네.
맞죠. 제가 이 얼굴에 냄새라도 나보세요. 한남대교 뛰어가야지 맞잖아요.
네.
자, 제가 굉장히 후각에 민감하거든요. 향수 랑방 쓰셨죠?
네.
아, 랑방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예, 바로 맞췄습니다. 향수를 줬습니다. 보조개 자연산인가요?
네. 아기 때부터 있었어요.
우리 살짝만 좀 붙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이 보조개 한번, 자, 갑니다.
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하나, 둘, 셋. 아, 요즘에 이거 막 돈 주고 하는 분 많이 계시거든.
네.
약간 뭐 전공이 어떤 쪽인지 한번 여쭤봐도?
저 음악 전공이에요.
음악도 되게 많잖아요. 뭐 이렇게 뭐 노래를 부르는 음악이 있을 거고, 악기를 R&B부터 해서 예, 발라드, 판소리, 예, 랩.
아, 저 노래. 네. 네, 그런. <laughs> 판소리는 아니에요.
예? 최종 목표는 약간 가수가 꿈이신가요?
아, 네.
아, 가수가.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롤모델 가수가 있다면 누굴까요?
저는 그 청하 선배님 너무 멋있으세요.
아, 어떻게 벌써 12시. 아, 어떻게 벌써 12시인데. 쯔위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쯔위 닮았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이린 닮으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많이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출발의 선수, 예. 고맙습니다. 예. 보셨죠? 지금 저희 인지도로. 인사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헤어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래쉬, 애쉬, 애쉬 바이올렛이랑 블루.
애쉬 바이올렛이랑 블루. 블루. 저 여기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 놀러 온 거예요.
원래 어디 분이신지?
여기.
원래 대구 분인데 남자친구가 지금 서울에 사는 거여서 서울에 왔으니까 오늘 당장 내려가진 않겠네요.
네네. 오늘 내려가요.
아, 오늘 내려가나요?
네네.
아, 남자친구 되게 실망스럽겠네요, 지금 이거. 예, 1박 없이 그냥 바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다 그냥 있다가 주말에 있다가.
아, 주말까지 내내 붙어 있다가, 그러면 뭐 이해가 되네요. 예, 그렇죠. 좋습니다. 여기 이제 그 홍콩 반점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골든 네일 또 사장님.
나 여기 너무 많이 나왔어. <laughs> 난 여기 너무 많이 나왔어.
괜찮습니다.
나도.
가방 뭐야, 여기? 가방에 뭐 있는 거야?
강아지 가방.
강아지는 어디 있어요, 근데?
강아지는 샵에.
아, 강아지 잡아 있고. 그런 거 아니야. 빈 유모차 끌고 다니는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맞잖아. 좋습니다.